지난 2주간 종교개혁의 창시자인 루터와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 성지순례를 은혜 가운데 잘 다녀왔습니다. 2주간의 바쁜 일정을 잘 소화할 수 있을까 참 걱정 많이 했는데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신 덕분에 잘 지내고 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충분히 마음속에 기리며 다녀오는 시간이었습니다. 종교개혁 그리고 감리교를 창시한 두 분이 걸었던 길을 함께 걸으면서 참 쉽지는 않았겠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평생을 목숨 바쳐 살아온 두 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순례길을 떠나기에 앞서서 제 마음에 품었던 시가 있었습니다. 이문재 시인의 순례라는 시인데요. 길 위에서 관광객은 남은 돈을 세고 여행자는 더 가야 할 길을 그리워하며 신발을 살핍니다. 우리는 언제 다시 해지는 낯선 마을로 들어가 마을 사람들의 환대를 받으며 저녁 밥상에 마주 앉을 수 있을까요? 오래된 마을이 도와주고 하늘과 땅이 응원해주던, 그리하여 끝까지 홀로 걸으며 난 결코 혼자가 아니다 라며 길 끝에서 태어나던 순례자 말입니다. 여러분은 여행하시면서 무엇을 세시나요? 돈을 세시나요? 네, 저는 지난 3주간 더 가야 할 길을 세면서 지내왔는데요. 순례자는 홀로 걸어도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이렇게 고백한다 합니다. 루터도 웨슬리도 분명 홀로 모든 것을 감내해야만 했던 고독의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굳건하게 믿음으로 고백했기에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이렇게 외치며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어려움의 순간에도 이제는 끝이라고 자포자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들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러한 때에 더 가야 할 길을 그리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지금이 끝이라고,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이 벼랑 끝이라고 절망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맨 끝은 맨 앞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길거리 걸으면서 나무를 자세히 잘 보는데요. 나무를 보면은 끝이 시작 아닙니까?
나무를 보면 끝이 시작이고 언제나 끝에서 새 순이 돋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뿌리도 그렇고요. 잔가지, 우둥지, 새순에서 꽃 열매까지 나무는 끝이 전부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선배들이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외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더 가야 할 길, 살아내야 하는 날들이 아니라 남은 날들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살아내야만 하는 고단한 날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남은 날들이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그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살아내야 하는 날들 그리고 남은 날들 어떠한 차이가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앞으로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친히 허락하시고 맡기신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계획 가운데 진행되어야 할 하나님께서 맡기신 부탁을 온전히 감당해야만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일의 결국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평가될지를 잘 깨닫고 끝을 아는 지혜로 인생을 살필 수 있어야 남은 날들을 성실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는 지나간 시간은 그 시간대로 족하다. 그리고 이제 남은 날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 권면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2절로 3절 말씀을 최영삼 교수님의 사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육안에서 사는 남은 날들을 사람의 정욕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방인들의 원하는 바를 좇아 외설과 탐욕, 술 취함과 환락, 술잔치와 혐오스러운 우상숭배에 빠져 지내던 것이 이미 지나간 때로 족하기 때문입니다. 남은 날들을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삶의 자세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바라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장난감 얘기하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바라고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분명하게 있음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1장 3절에서 믿음, 사랑, 소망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해서 이 순서로 말하지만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서는 믿음, 사랑, 소망 이 순서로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하느냐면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역사는 과거 사건으로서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것을 말합니다. 사랑의 수고, 현재 진행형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지금 이 땅에서 어떠한 수고를 감당하며 감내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말합니다. 사랑의 수고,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소망의 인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로 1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우리를 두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갔을 때에 여러분이 우리를 어떻게 영접했는지. 지금까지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이제부터는 사랑의 수고에 대해서 말합니다. 어떻게 해서 여러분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이제부터는 소망의 인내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그 아들 곧 장차 내릴 진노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오시기를 기다리는지를 그들은 말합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랑의 수고를 다하며 이 땅에서 최선 다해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사랑의 수고를 다하는 것입니다. 넘치는 소망이 있기에 남은 날들, 그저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남은 날들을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은 깊은 어둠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늘 소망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함께 불렀던 찬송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존 웨슬리 목사님의 동생 찰스 웨슬리 목사님이 작사한 곡입니다. 2절 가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걱정 근심 많은 자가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마귀 유혹받는 것을 단번에 끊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살아갈 날들, 살아내야 할 날들은 남은 날들로서 하나님을 소망하며 사랑의 수고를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끝을 아는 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다라야 할 목적지, 우리 삶의 종착점이 분명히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전도서 기자는 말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일의 결국을 다 들은 사람들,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어떻게 살아갈지 구체적으로 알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기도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옳고 바르고 아름다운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일의 결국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일의 결국을 다 들었기에 남은 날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1738년 5월 24일 밤 <clears throat> 8시 45분경 존 웨슬리는 마음이 뜨거워짐을 체험합니다. 무엇이 그토록 그의 마음을 뜨겁게 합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서 마음속에 역사하는 변화가 그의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일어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웨슬리는 회심을 경험한 바로 다음날 일기에 다음과 같이 적습니다. 잠에서 깬 순간 예수 나의 주님이라는 고백이 나의 마음과 입속에 가득 차 있었다. 나의 눈은 오로지 주님만을 향하고 내 영혼은 주님만을 사랑하고 내 모든 힘은 주님만을 섬기는 데 사용되기를 바라고 있었다. 예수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는 일의 결국을 다 들었고 끝을 아는 지혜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무슨 일에서나 그리스도 예수를 생각하고 결코 사랑을 버리지 말라. 땅에서나 하늘에서나 사랑보다 더 좋은 것이 없고 <clears throat> 사랑보다 더 큰 것이 없다. 믿음을 통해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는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사랑의 수고를 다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못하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발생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만일 내가 소망의 인내로 사랑의 수고를 다하지 못하면 그것이 우리 공동체 전체의 죄로 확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절 말씀 보면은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미리 아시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해주셔서 여러분은 순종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은혜와 평화가 더욱 가득 차기를 빕니다. 종교개혁의 본거지인 비텐베르크에 가면은 루터가 직접 목회했던 비텐베르크 시 교회가 있습니다. 당시 이 교회에서 독일어 예배가 처음 시작되고 개신교 최초의 청빙 목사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비텐베르크 시 교회를 가야 되는데 제가 루터 순례를 떠날 때 가장 보고 싶었던 종교개혁 제단화를 보고 싶었는데요. 네, 때마침 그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그 종교개혁 제단화를 보지 못하고 왔는데요.
비텐베르크 시교회에 들어가면은 루터의 교회론과 종교개혁의 정신이 압축된 종교개혁 제단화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폭의 제단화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아래에 있는 그림 보면은 벽과 바닥에 예수의 피가 뿌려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주 장년들 모임 때 제가 그림 보여드렸었는데, 그렇다면 베드로와 종교개혁 제단화가 피 뿌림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레위기 16장 보면은 속죄일 규정이 나오는데, 아론은 제사장 집안의 속죄를 위해서 숫소를 도살하고, 이어서는 백성의 속죄를 위해서 숫염소 한 마리를 도살합니다. 주목할 것은 숫소와 염소의 피로 성전의 모든 공간을 닦아낸다는 사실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으로 레위기 16장 16절 말씀입니다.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coughs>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가 취할 것이요. 지성소를 위하여서 속죄한다 표현하는데 피로 지성소를 씻어낸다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백성의 부정결, 그들의 악행과 죄악을 속죄하기 위해서 사람이 아닌 지성소와 회막에 피를 뿌린다는 사실입니다. 레위기에 의하면요, 인간의 죄는 성전에 심각한 오염을 일으킵니다. 큰 죄, 작은 죄 할 것 없이 멀리 떨어져 있는 성전에까지 오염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 아무리 멀리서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죄를 지으면 성전이 오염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아야 되는데, 저와 여러분 그리고 성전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절로 11절 보면은 시내산 언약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24장 6절로 8절 말씀입니다. 모세는 그 피의 절반은 그릇에 담아놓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 모세는 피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뿌리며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것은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따라 당신들에게 세우신 언약의 피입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맺은 언약의 피가 절반은 제단의 사역편에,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백성에게 뿌려집니다. 이때 잡은 소가 24마리인데 24마리에서 잡은 소의 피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아마 부을 정도로 많았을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제단과 사람에게 피를 뿌렸다 말합니다.
피의 언약을 통해서 제단과 백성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곧 성전이고 제사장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잘못을 지으면 우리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성전도 오염되고 다른 교우들까지도 그 죄가 전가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피 뿌림으로 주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남은 날들을 바로 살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며 인내한 가운데 사랑의 수고를 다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지켜 행하지 못한다면 이는 곧 우리의 교회가 더럽혀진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그래서 우리 가운데 주어진 것이 그리스도의 피 뿌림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피 뿌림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그리고 우리 모두가 남은 날들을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남은 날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붙드시고 오직 주님 바라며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